점프! 또 앞뒤로! 앞뒤로! 또 점프! 또 앞뒤로! 또 점프하고! 점프 짚고! 그렇지! 오, 잘하는데! 오! 오! 와, 잘하는데! 자, 다음에 정민이 출발! 뛰어가서 뛰어가서! 그렇지! 앞으로 왔다가! 또 앞뒤로 이렇게! 앞으로 왔다가, 뒤로 왔다가, 앞으로 왔다가, 뒤로. 그렇지! 여기 점프! 여기 점프! 여기 점프! 그렇지! 또 앞뒤로! 앞으로 왔다가, 뒤로 왔다가, 그렇지! 또 점프! 그렇지! 또 앞으로 왔다가, 뒤로 왔다가, 또 점프! 그렇지! 저희가 거기 했던 거 점프! 그렇지! 와서 빨리 돌고 돌고 빠르게 빠르게! 잘한다! 자, 다음 출발! 바로 두두두두 뛰고! 그렇지! 앞뒤로 앞뒤로! 오, 너무 아픈데? 또 앞으로 점프! 그렇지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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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뒤로 왔다가 앞으로 왔다가, 그렇지! 또 뒤로 왔다가 점프! 그렇지! 또 앞으로 왔다가, 그렇지! 초록색, 그렇지! 또 점프! 그렇지! 가서 우리 점프! 돌고 이제 빠르게 빠르게! 빨리 뛰어야 돼, 빨리 뛰어야 돼. 콩 돌고! 그렇지! 자, 다음 주석이 가보자. 주석이 출발!